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비치 비키니와 쉬비치에서 판매하고 있는 의상과 이렇게 믹스 매치로 된 코디를 어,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 켰어요. 제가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블루아 원피스 수영복과 켈로니스 팬츠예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찢어짐이 약간 여기 허벅지까지 올라와가지고 다리가 더 길어 보이거든요. 일반 원피스 수영복과 다르게 이렇게 뒤에가 스트랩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프리 사이즈로 입을 수 있다는 점. 블루아 원피스 수영복은 이만 구천오백 원이고요. 그리고 켈로니스 팬츠는 이만 칠천 원이에요. 요게 르메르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인데요. 이 르메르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에 요 야자수 그림이 있는 티셔츠를 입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를 또 허리가 좀 잘록하게 보여야 좀 더 섹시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허리선에 맞춰서 이렇게 묶어주면 좋겠죠. 그리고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합니다. 이 티셔츠는 단돈 구천 원이에요. 르메르 하이 웨이스트 투피스 비키니 만 구천오백 원이고, 그 다음 비키니는 장난 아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섹시하게 입을 수 있는 비키니입니다. 근데 이게 하의가 굉장히 섹시하다 보니까 이 비키니를 입기 되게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요 스커트 팬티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베르사유 스커트 팬티, 이거는 지금 현재 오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어서 구천오백 원입니다, 여러분. 그 다음 비키니는 섹시하면서 건강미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비키니예요. 네, 이 형광 비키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그 스포츠웨어에서 나오는 브라탑 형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좀 추천해드릴 코디 매치는 요렇게 트레이닝 팬츠랑 같이 입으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브 레깅스, 이브 레깅스는 사만 사천 원. 운동하기도 좋고 이대로 물놀이를 해도 좋은 그런 레깅스 팬츠. 그 다음 마지막 코디 비키니를 선물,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에블린 비키니고요. 제가 이 스트랩을 안 묶었는데 안 묶고 온 이유는 스트랩을 되게 자유자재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홀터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냥 여기서 리본을 묶어도 그냥 약간 요렇게 입을 수도 있는 비키니여가지고 실용성이 좀 좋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비를 한 거는 요 팬츠인데요. 요 팬츠 같은 경우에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요렇게 입으면 되겠죠. 노엘 투피스 이렇게 top이랑 팬츠랑 같이 입어도 굉장히 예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삼만 구천오백 원. 요 비키니 입은 이름은 에블린 비키니이고요. 가격은 이만 육천오백 원. 아무튼 오늘 또 제가 소개시켜드린 다섯 가지 어, 코디와 비치웨어 비키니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정신없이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한 시간이 훌쩍 갔어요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먹방으로 만나요.